안녕하세요, 안쌤입니다. 여러분들 대분수 공부 잘하고 있나요? 지난 시간 간단하게 떠올려 보겠습니다. 대분수의 덧셈과 뺄셈 공부하고 있는데 오늘도 뺄셈에 대해서 공부를 하기 전에 덧셈과 뺄셈을 어떻게 했는지 한번 간단하게 떠올려 봅시다. 자, 첫 번째 방법과 두 번째 방법이 있었는데요. 대분수라는 것 자체가 자연수와 진분수로 구분할 수 있죠. 그래서 자연수는 자연수끼리 묶어주고, 그 다음 진분수는 진분수끼리 묶어준 다음에 더하거나 빼주는 방법이 첫 번째였고요. 두 번째는 전부 가분수로 바꾸어서 계산하는 방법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조금 응용을 한다면 전체를 다 가분수가 아니라 필요한 만큼, 즉 자연수 일만큼만 가분수로 바꿔서 계산을 하면 훨씬 더 편리한 방법이 있었다. 이 세 가지 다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본격적으로 오늘 공부 배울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지난번과 마찬가지로 대분수의 뺄셈을 공부할 텐데 받아내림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수학 뺄셈 받아내림 잘 하죠? 여기에 보면 받아내림의 이야기가 있는데 결국 여러분들 십삼 빼기 이는 받아내림이 없지만 십삼 빼기 오를 하면 결국 위에 자리에서 일만큼을 십만큼을 가져와야 되는 거죠. 마찬가지로 분수에서도 진분수 빼기 진분수가 되지 않으면 자연수에서 일만큼을 가져오는 받아내림이 있고 없고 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여러분들 뺄셈도 받아내림 잘하니까 대분수도 아, 자연수 일만큼만 가지고 오면 계산하기 쉽겠네 정도로 알고 먼저 그림을 통해서 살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과 육분의 일 대분수 있고요. 이 중에서 육분의 오를 빼줄 거예요. 자, 그러면 다섯 칸을 지어봅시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살아남은 것은 육분의 일, 육분의 일, 육분의 일. 그러니까 육분의 일이 세 개니까 육분의 삼. 아, 일과 육분의 일 빼기 육분의 오는 그림으로 하니까 육분의 삼이 되는구나. 그럼 수직선으로 육, 일과 육분의 이만큼은 육분의 팔, 즉 여덟 칸을 갔다가 다섯 칸을 돌아와야겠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칸 돌아왔더니 앞에서 보면 육분의 일 한 칸, 육분의 일 한 칸, 육분의 일 해서 전체 세 칸. 아, 수직선으로 하든 그림으로 하든 육분의 삼과 육분의 삼이 동일하구나. 그런데 우리가 앞으로는 계속 언제까지 그림 <laughs> 그리고 수직선 그리고 그럴 시간이 없죠. 그러니까 어떻게 공부하면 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에 보면 우리가 첫 번째 방법, 자연수와 진분수를 분리하면 되는데 육분의 이 빼기 육분의 이라는 거는 우리가 알 수 없는 방법이죠. 그렇기 때문에 아, 우리가 지난번에 배웠던 자연수와 진분수로는 계산할 수 없겠구나. 자연수 일을 받아내림을 해줘야겠구나 라고 해서 이 일만큼을 내리는 방법인데 이 번에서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방법이 무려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똑같습니다. 일 번은 자연수와 자연수끼리, 진분수는 진분수끼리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보면 선생님이 말한 것처럼 오 빼기 이는 가능해요. 그런데 오분의 삼 빼기 오분의 사는 불가능하죠. 왜? 오분의 사가 더 큰 수니까 이건 우리가 뺄셈을 할 수가 없어요. 마찬가지 뺄셈에서 자연수의 뺄셈에서 할 수 없으면 위에 자리 높은 자리에서 가져왔죠, 일을. 그러니까 자연수 부분에서 일을 받아내림을 하는 과정이 중간에 들어가 줍니다. 오를 사 더하기 일로 바꾼 다음에 일을 오분의 오로 바꿔주는 거예요. 왜 분모가 오로 바뀌었는지는 여러분들 이제 너무 잘 알 거예요. 뒤에 분모가 다 오기 때문에 똑같이 맞춰주는 거죠. 그럼 오분의 삼에서 자연수 일만큼 더해졌으니까 오분의 오 더하기 오분의 삼은 오분의 팔이 되는 거죠. 여러분들 알아야 되는 게 오와 오분의 삼이 뭐로 바뀐 거예요? 사와 오분의 팔로 바뀐 거예요. 물론 이런 수는 없긴 하지만 우리가 계산의 편의를 위해서 받아내림을 쉽게 해준 거예요. 그럼 우리가 아까는 계산 못했던 이거를 다시 한번 밑에서 볼게요. 사 빼기 이는 이 계산되죠. 오분의 팔 빼기 오분의 사 계산되죠. 그렇기 때문에 정답은 이와 오분의 사가 정확하게 계산이 되는 거예요. 앞에서는 여기 우리가 계산할 수 없던 과정 기억나죠? 뺄셈이 없어요. 아까 배웠던 십이 나누기 삼 할 때 이 빼기 삼이 안 되기 때문에 앞에 있는 받아내림을 해서 십이 빼기 삼이 되는 것처럼 자연수 일을 가져와 버리면 오분의 삼이 아니라 여기서 일이 더해진 오분의 팔이 돼서 빼준다는 거죠.
아까 배웠던 응용 방법이라고 했어요. 자, 다 지우고, 아니야, 나는 이거 너무 귀찮아. 그냥 두 번째 방법인 가분수로 바꿀래. 그러면 자연스럽게 오분의 이십팔 빼기 오분의 십사. 그러면 한 번 더 가분수를 대분수로 바꿔주는 과정이 필요하다고 했죠. 그래서 이것도 이와 오분의 사, 이것도 이와 오분의 사. 여러분들이 더 편한 방법을 쓰면 되는데 문제를 풀다 보면 이 방법이 편한 식이 있고 이 방법이 편한 식이 있어요. 여러분들이 문제 풀다가 한번 구분해 보세요. 선생님이 문제 풀이하면서 이럴 때는 이게 더 편하구나 라는 거를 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깊은 생각은 선생님이 여러분들이 많이 틀리는 것보다는 여러분들은 계산을 빨리 정확하게 하고 싶어 하니까 아까 말했던 거를 한 번 더 쉽게 풀었습니다. 이와 사분의 일 빼기 일과 사분의 삼 중에서 뒤에 분수만큼만 계산을 해보면 사분의 이 빼기 사분의 삼은 불가능해요. 그러면 자연수를 얼마만큼만 가져온다? 일만큼만 가져온다. 즉 자연수 이를 일만큼만 가져오는 거예요. 이를 일 더하기 일인데 일을 사분의 사로 바꿔주는 건 다 알고 있죠. 분자와 분모가 다 똑같은 거예요. 그럼 우리가 필요한 분모만 찾으면 일을 분수로 바꾸는 것은 쉽습니다. 그러면 사분의 사 더하기 사분의 이가 되었기 때문에 이와 사분의 이라는 숫자를 일만큼 받아내림을 하면 사분의 육이 되는 거죠. 여러분 이 과정을 지금 이해 못하면 뒤에 거 공부할 생각하지 마세요. 문제 풀 생각하지 마세요. 이 과정을 알아야 돼요. 일을 내리면 사분의 이에서 사분의 사가 더해진다. 즉 사분의 육이 되면 우리가 아까 못했던 뒤에 분수만큼을 빼줄 수 있는 거예요. 사분의 육 빼기 사분의 삼. 그래서 정답은 사분의 삼이 되는 거죠. 물론 이게 정확한 대분수의 표현은 아니지만 계산하기가 훨씬 쉬워졌죠. 여러분들이 이 방법을 사용하면 뒤에 문제에서 막힘없이 쭈루루룩 풀 수 있을 거예요. 한번 다시 한번 복습을 하고 나서 문제를 풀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림 있고 수직선 있습니다. 같이 해볼게요. 이와 삼분의 일이 있고 일과 삼분의 이가 있어요. 그림만큼 빼주면 되죠. 자연수 일 빼줬고요. 두 개를 지워야 되죠. 하나 지우고 하나 지웠더니 몇 분의 몇만 남았죠? 삼분의 이만 남았다. 그러면 색칠도 해줍시다. 이렇게 삼분의 이만 남았다. 수직선으로 가겠습니다. 자, 삼과 사분의 일까지 왔고 일과 사분의 삼만큼 빼줬어요. 그러면 일에서 사분의 일 한 칸, 또 사분의 일 한 칸이니까 일과 사분의 이라는 것을 수직선을 통해서도 공부를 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더 이상 그림과 수직선보다는 식으로 쉽게 계산을 하자고 했고요. 일을 받아내림하는 과정부터 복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분의 이는 그대로 있는데 일을 내려주니까 일은 분자와 분모와 같은 삼분의 삼. 결국 이거는 삼분의 오와 같은 과정이다. 이거는 대분수를 가분수로 바꾸는 과정이니까 여러분들 쉬울 거예요. 자연수가 일이니까. 이번에는 자연수 이를 일만큼만 올려주니까 자연수는 그대로 두고요. 뒤에 사분의 삼은 그대로 놔둔 다음에 일만큼을 자연수로 바꿔주면 사분의 사. 그러니까 결국 사를 더해주면 일과 사분의 칠은 결국 이와 사분의 삼이랑 같은 수이다 라는 것을 명심합시다. 자연수는 자연수끼리, 진분수는 진분수끼리 빼려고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알아야 될 것이 오분의 이 빼기 오분의 삼이 안 되니까 받아내림이 필요하다. 자, 갑시다. 삼 내려줬고 분모와 똑같은 숫자를 적어주면 됩니다. 결국 삼과 오분의 칠을 빼야 되니까 자연수끼리 삼 빼기 일과 오분의 칠 빼기 오분의 삼, 이와 오분의 사. 정말 간단하게 계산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가분수입니다. 여러분들 가분수로 바꾸는 거 다 알고 있죠? 오 곱하기 사 더하기 일은 이십일, 이 곱하기 사 더하기 삼은 십일. 그러면 빼면 이십일 빼기 십일은 십이 되겠고요. 이와 사분의 이. 가분수로 잘 바꾼 친구들은 이렇게 계산해도 되니까 꼼꼼하게만 계산하면 됩니다. 자, 이제 그림은 너무 쉽습니다. 그대로 파악하면 됩니다. 자연수 두 개와 삼분의 일, 자연수 하나와 삼분의 이 빼줄게요. 슉 지워주면 되죠. 하나, 두 개 지워주고 하나, 두 개 지워주면 이렇게 두 개가 남습니다. 전체 세 개 중에 두 개, 삼분의 이. 하나, 둘, 셋. 삼과 이, 사분의 이. 이거 지금 지울게요. 자, 사 등분한 것 중에 두 개니까 삼과 사분의 이, 그리고 일과 사분의 삼이면 자연수 하나 지우고 세 칸, 둘, 세 칸, 한 칸, 두 칸, 세 칸을 지우면 자연수 일은 그대로 남아있고 세 칸만 칠해주면 되니까 일과 사분의 삼 앞에 거랑 동일하게 되겠네요.
수직선입니다. 자, 전체 몇 칸인지 봅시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칸. 그러면 오 등분 한 거니까 하나, 둘, 이와 오분의 이 칸이죠. 한 칸이 오분의 일이니까 두 칸 가면 오분의 이가 되는 거 알고 있죠? 자, 몇 칸 간지 봅시다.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다섯, 일, 하나, 둘, 셋, 넷. 일과 오분의 사만큼 간 거죠. 여러분들 간 거는 오 등분이니까 다섯 칸을 가면 일만큼 간 거가 되겠죠. 그러면 여기까지니까 한 칸, 두 칸, 세 칸, 오분의 일이 세 개이기 때문에 오분의 삼이 정답이 된다. 자, 삼 번입니다. 철수와 영희가 이 대분수의 뺄셈이 잘못된 이유를 설명하고 있대요. 자, 그럼 대화를 보면서 잘못된 부분을 찾아야겠죠. 자, 삼 빼기 이는 삼 빼기 일은 이가 맞는데 사분의 이가 사분의 일보다 작아야겠죠. 왜? 이거 계산 안 된다고 했죠. 그럼 받아내림을 해주려면 결국 자연수는 이 빼기 일이 될 거니까 결국 이 이보다는 작은 수가 되어야겠죠. 그냥 빼면 자연수가 이지만 결국 받아내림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보다는 작을 수밖에 없다. 그럼 뺄셈식을 덧셈식으로 나타내서 계산해보면 이거 여러분들 공부 떠오르죠? 더해볼까요? 삼 더하기 일이 되니까 사죠. 이 사와 앞에 있는 삼과 사분의 이가 동일해야 계산이 잘한 건데 이 두 개의 값이 다르다는 거는 계산이 잘못되었다. 두 대화를 통해서 알 수 있죠. 이 말을 다시 하자면 삼 빼기 일은 이죠. 그럼 영희의 말은 이 더하기 일을 해보라는 소리예요. 그러면 삼이 되죠. 그러면 이 삼이랑 이 삼이 계산이 같아야지만 덧셈과 뺄셈을 잘한 건데 여기서 보면 더하면 사인데 전체 수가 다르다. 그러면 얘가 계산을 잘못했구나 라는 것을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가분수로 바꿔주겠습니다. 받아내림이 아니라 전체의 가분수입니다. 십육, 구, 칠은 일과 오분의 이. 자, 삼십오에 삼십구, 십사에 이십. 그러면 십구, 이와 칠분의 오가 되겠습니다. 자, 숫자가 점점 커지죠. 육십삼, 육십오 빼기 칠은 육십오 빼기 칠은 오십팔. 그러면 육, 구, 오십사에 사가 되는 것입니다. 점점 이렇게 숫자가 커질수록 여러분 가분수 계산하기 힘들죠? 그때 우리가 다음번에 다른 방법을 사용하면 되겠구나가 되는 거예요. 삼십삼에 삼십팔 그리고 이거는 그대로 있으니까 뺄게요. 이십사. 그러면 이와 십일분의 이가 정답이 되는 것입니다. 아까처럼 가분수로 바꾸는 경우에는 자연수나 분모의 수가 클수록 가분수로 바꿀 때 계산 실수가 많아져요. 그래서 이번에는 받아내림을 이용해서 빼볼 텐데요. 진분수끼리 안 되면 일을 내려줘야겠죠. 자, 그렇다면 삼에서 일을 내려주면 육분의 육 더하기 육분의 삼이 되니까 육분의 구가 되겠죠. 이 빼기 이는 영, 육분의 구 빼기 육분의 사, 육분의 오는 육분의 사가 되죠. 쉽죠? 이게 훨씬 더 쉽죠? 자, 마찬가지 칠분의 사에서 일을 내려주면 칠분의 칠이 더해지니까 칠분의 십일이 되겠고요. 사 빼기 삼은 일, 십일 빼기 오는 육이 되는 것입니다. 이 과정이 생략된 거예요. 자, 육이니까 구분의 이에다가 뭘 더해야 된다? 구분의 구를 더해야 된다. 그러면 구분의 십일. 이거를 가분수로 바꿔주, 가분수를 대분수로 바꿔주면 삼과 구분의 삼이 되겠죠? 그러면 육 빼기 삼은 삼, 구는 그대로 십일 빼기 삼은 팔. 자, 마찬가지로 일을 내려주겠습니다. 십일분의 십삼이 되겠고요. 일과 십일분의 오, 삼 빼기 일은 이, 분모는 그대로의 십삼 빼기 오는 팔. 훨씬 더 계산 실수 없이 문제를 풀 수 있는 과정입니다. 이와 가장 가까운 뺄셈식이래요. 그러면 세 가지를 다 계산해 봐야겠죠. 어, 이거는 바로 되네요. 이와 칠분의 이. 받아내림도 필요 없죠. 이거는 받아내림이 필요하네요. 사분의 사와 칠분의 구 빼기 삼과 칠분의 삼이죠. 그러면 일과 칠분의 육. 그리고 이거를 빼버리면 자, 육 빼기 사와 칠분의 이죠. 그러면 일과 칠분의 오가 되니까 자, 이 세 가지 중에서 이랑 가까운 걸 찾아야 되는데 수직선에 그려도 되고 아니면 숫자로 표현해도 됩니다. 이보다 칠분의 이만큼 차이 나죠. 이거는 칠분의 일만큼만 차이가 나고요. 이거는 칠분의 이가 차이 나죠. 수직선에 그리면 여러분 여기가 이라고 치면 여기 있는 것과 여기 있는 것과 여기 있는 것이니까 중간에 있는 것이 가장 이와 가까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이거 이런 유형 나오면 여러분 틀리지 말라고 했습니다. 빼고 밑에 부분은 더해주면 된다고 했습니다. 자, 우선 빼볼게요. 팔분의 삼 빼기 팔분의 오 안되죠? 그러면 받아내림을 해서 사와 팔분의 십일 빼기 삼과 팔분의 오. 그러면 일과 팔분의 육인 걸 알 수 있고요. 반대로 가려면 여기가 빼기니까 더해주면 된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삼과 팔분의 오 더하기 사와 팔분의 칠. 여러분들 덧셈은 충분히 할 수 있죠. 칠과 팔분의 십이니까 일만큼 올려주면 팔과 팔분의 사가 된다. 자, 이것도 우선 바꿔줄게요. 오와 팔분의 일인데 팔분의 오를 뺄 수가 없기 때문에 사와 팔분의 구로 바꿔주고 삼과 팔분의 오를 빼주면 사 빼기 삼은 일, 그 다음에 팔분의 구 빼기 오는 사에서 정답을 두 개 다 구할 수 있다. 빠르게 하겠습니다. 이와 육분의 칠 빼기 일과 육분의 오죠. 그러면 일과 육분의 이가 되는 겁니다. 이 과정만 기억해야 됩니다. 이런 경우에는 가운데 것을 대분수로 바꿔줘야 됩니다. 삼과 구분의 삼이죠. 그러면 하나씩 적어볼게요. 사와 구분의 십일 빼기 삼과 구분의 삼. 앞에 거 두 개 하고 나서 계산하겠습니다. 일과 구분의 팔 더하기 일과 구분의 사는 이와 구분의 십이가 되는데 구분의 십이를 다시 가분수로 바꿔줘야겠죠. 삼과 구분의 삼. 이게 두 번째 거 정답이 되겠습니다. 가겠습니다. 육과 십일분의 십일 빼기 일과 십일분의 육이에요. 그럼 빼보면 오와 십일분의 오죠. 그런데 이 십일분의 오랑 또 십일분의 칠을 빼줄 수 없기 때문에 받아내림을 해서 사와 십일분의 십육 빼기 삼과 십일분의 칠이 되니까 사 빼기 삼은 일, 그리고 십육 빼기 칠은 구가 돼서 일과 십일분의 구가 정답이 되는 겁니다. 너무 복잡하죠? 지우고 새로 할게요. 사 번은. 자, 앞에 거부터 빼주겠습니다. 칠과 십삼분의 십삼 빼기 오와 십삼분의 구가 되겠죠.
칠 빼기 오는 이, 사. 그리고 대분수로 바꿔주면 일과 십삼분의 칠인데 또 계산하기가 어려우니까 받아내림을 해줘야겠죠. 일과 십삼분의 십칠 빼기 일과 십삼분의 칠. 그러면 십삼분의 십이 되는 걸 알 수 있죠. 십삼분의 십. 혹시 선생님이 중간에 계산 실수한 것이 있으면 꼭 알려주세요. 선생님이 수정할게요. 자, 이어서 구 번 바로 하겠습니다. 부등호 나오는 것은 같이 빼주라고 했습니다. 선생님이 암산으로 바로 해볼게요. 사 빼기 일은 삼, 칠분의 구 빼기 칠분의 오니까 칠분의 구 빼기 사는 오. 그 다음 오와 칠분의 구 빼기 이와 칠분의 사. 그러면 삼과 칠분의 오 똑같네요. 등호. 그 다음 일과 구분의 오죠. 그러면 마찬가지로 이것도 빼주면 일과 구분의 십삼 빼기 오니까 팔, 일과 구분의 팔이 되고요. 그 다음 선생님은 빠르게 암산 중이에요. 이거를 먼저 바꿔주면 삼과 구분의 십사가 되죠. 그러면 삼 빼기 이는 일, 십사 빼기 칠은 칠. 그러면 여기가 하나가 더, 아이고, 여기 구분의예요. 그러니까 구분의 팔이고 구분의 칠이니까 이쪽이 더 크다라고 표시하면 되겠습니다. 자, 자주 나오는 문제 유형입니다. 어떤 수에서 빼야 하는데 잘못해서 더해버렸더니 육과 십삼분의 일이 되었어요. 선생님 이거 모르면 항상 표시하라고 했습니다. 네모 더하기 이는 오가 되려면 네모를 구하기 위해서는 오에서 각각 빼기 이를 해주면 된다고 했어요. 그러면 네모가 나오겠죠. 지우고 빼기 십삼분의 구를 해줘야 되는데 받아내림이 필요하다. 오와 십삼분의 십사 빼기 십삼분의 구가 되면 오 빼기 영은 오, 그 다음에 십삼분의 오가 되는데 이게 어떤 수죠? 그러면 여기에서 십삼분의 구를 빼줘야지만 완료가 되는 것입니다. 자, 이거 위로 받아들이면 해볼게요. 사분의 십삼분의 십삼 더하기 오니까 십팔 빼기 십삼분의 구. 그러면 사는 그대로 남고 십팔 빼기 구가 되기 때문에 정답은 사와 십삼분의 구가 되겠습니다. 아이고야. 자, 이런 것도 있는 거 그대로 적어주면 됩니다. 오와 칠분의 이에서 어떤 대분수를 뺐더니 삼과 칠분의 삼이 되었어요. 그럼 여러분들 자꾸 네모 나오면 어떻게 계산해야지? 라고 헷갈리는데 선생님은 항상 추천하는 방법이 옆에 그려보라고 했어요. 쉬운 걸로 적어보라고 했어요. 오 빼기 네모는 삼이에요. 그러면 네모는 뭐가 돼야 되죠? 이가 돼야 되죠. 그러면 오와 삼을 이용해서 이가 되는 방법은 그쵸, 순서를 바꾸는 거예요. 오 빼기 삼은 네모가 된 거죠. 결국 네모를 구하기 위해서는 오와 칠분의 이에서 삼과 칠분의 삼을 빼주면 네모가 나오는 거죠. 이 방식을 이해하면 네모를 구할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받아내림을 해서 사와 칠분의 구 빼기 삼과 칠분의 삼이니까 정답은 일과 칠분의 육이 되겠죠. 여러분들이 난 더 꼼꼼하게 하고 싶다는 친구들은 오와 칠분의 이 빼기 일과 칠분의 육을 하면 이 숫자가 나오면 되겠죠. 자, 태식이 가방은 삼과 구분의 오, 하랑이는 오와 구분의 이인데 누가 더 무거운지 그리고 얼마 더 무거운지 구하는 거죠. 그러면 자연수 오가 더 크니까 하랑이의 무게에서 빼줘야겠죠. 우선 하랑이의 가방이 더 무겁다. 얼마만큼 빼줘야겠죠. 자, 받아내림을 하면 사와 구분의 십일 빼기 삼과 구분의 오. 그러면 사 빼기 삼은 일, 십일 빼기 오는 육. 그래서 일과 구분의 육만큼 더 무겁다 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십삼 번 문제에 힘을 냅시다. 자, 영화를 보려고 합니다. 영화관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A 영화관은 이 정도, B 영화관은 이 정도래요. 누가 어디가 더 가까운지를 물어보니까 우선 A 영화관이 더 가까운 거 알고 있겠죠. 자연수가 육이고 자연수가 팔이니까 훨씬 더 가깝겠죠. 그런데 얼마만큼이니까 또 마찬가지로 팔과 십오분의 사 빼기 육과 십오분의 십삼 받아내림을 하면 칠과 십오분의 십구 빼기 육과 십오분의 십삼을 하면 정답은 일과 십오분의 육 킬로미터만큼 더 가깝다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까지 오늘 받아들임 있는 대분수의 뺄셈을 공부해 보았습니다. 방법은 두 가지입니다. 자연수끼리 그리고 진분수끼리 나누어 빼는 방법이 있고요. 그 다음에 가분수로 나누어서 빼는 방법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중간 단계에서 가분수도 아니고 자연수와 진분수도 아니고 자연수 일만큼만 내려준 다음에 예를 들어서 삼과 칠분의 이인데 칠분의 오를 빼주라고 하면 자연수 삼에서 일만큼만 내려보내주는, 즉 칠분의 칠 더하기 칠분의 이가 돼서 이와 칠분의 구로 계산을 하면 뒤에 칠분의 오가 훨씬 더 쉽게 계산이 될 수 있다. 이 방법을 이용하는 것이 가장 좋다고 했고요. 여러분들이 가분수랑 자연수 진분수로 하는 방법이 더 익숙한 친구들은 이를 이용해도 되지만 하다 보면 여러분들은 조금 더 조금 더 편한 방법을 찾게 될 겁니다. 그것이 바로 이 방법이니까 한 번 더 복습해서 정리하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수고 많았습니다.